네, 안녕하세요. 전기공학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회로이론 강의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전기공학이라는 학문 정말 매력적인 학문이죠. 제가 맨 처음에 전기공학에 들어왔을 때는 제가 전기공학과가 이런 학문을 하는 과라고 솔직히 기대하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뭐 학부 때, 아니 고등학교 때 물리 일, 물리 이 과목을 배울 때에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역학 과목에 좀 더 관심이 있었었거든요. 왜냐면 역학 과목이 좀 더 엄밀하다는 생각이 들었었죠. 그때는 전기는 아니면 자기는 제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법칙들을 실험적으로 해봤자 제 눈으로 보여지는 거는 파형뿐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학부에 들어오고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점점 우리가 배우는 것들이 우리가 어렸을 적에 뭐 로봇을 만들거나 아니면 미니카를 구동시키면서 우리가 공학자의 꿈을 가졌던 그때의 그 꿈과 가장 부합하는 학문이라는 걸 깨닫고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공부가 재밌어지는 그런 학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재밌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기초가 되는 회로 이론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딱히 나는 전자과에 왔으니 난 전자회로만 신경 쓰면 돼, 이렇다고 회로 이론을 공부하지 않는 학생 아무도 없습니다. 전자회로든지 전기회로든지 모두 다 기본적인 그 알엘씨로 모델링이 되기 마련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기본적인 회로 법칙들, 이것들을 잘 익혀야 여러분들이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아니면 뭐 대학원 입시 혹은 뭐 각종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큰 자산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강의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소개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 학부를 졸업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전력전자연구실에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제 세부 전공으로는, 세부 분야, 연구 분야로는 모터 드라이브 기본 회로와 그 다음에 제어 알고리즘 설계 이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그 모터 드라이브라고 하면은 우리가 전기 자동차나 아니면은 뭐 수직 다관절 manipulator 뭐 요런 것들을 이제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왼쪽에 나와 있는 그림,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 요런 것들이 방금 말씀드린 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제어 알고리즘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구동할 수 있는 큰 용량의 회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학부 때 배웠던 기본적인 회로 지식들이 정말 중요하게 사용이 되고요. 네, 그리고 학부 때 제가 뭐 전공학습 도우미나 아니면은 대학원에 와서 이제 수업 조교를 하면서 제가 학부 때 공부했던 회로 지식뿐만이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가르쳐야 학생들에게 가장 쉽게 이해가 될지, 아니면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쉽게 이해가 됐었는데 이 방향대로 학생들에게 가르쳤을 때 잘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을 확실히 익혀야 회로 이론은 전기공학이라는 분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몇 가지를 정리를 해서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일단 그 강의의 대상이 되는 학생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이제 막 전기과 혹은 전자과 아니면 메카트로닉스 학과에 진입을 해서 이제 그 회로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으려는 학생들이 교수님한테 먼저 배우기 전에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어느 정도 내가 공부가 끝나서 이제 뭐 대학원 입시나 뭐 점점 자격증 시험 같이 그렇게 좀 더 심화적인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학생들 또한 자기가 학부 때 교수님 수업 들으면서 문제 풀면서 열심히 익힌 거는 본인 혼자서 습득한, 습득한 지식이, 시, 지식에 불과합니다. 뭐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실 수 있겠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이게 회로라는 것은 우리가 문제를 푸는 것만이 끝이 아닙니다. 이거를 이제 실제적으로 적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들이 추가적으로 필요한데요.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그 어떤 법칙들에 대해서 문제 푸는 스킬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법칙의 그 물리적인 이해와 개념적인 설명 또한 곁들이기 때문에 신입생들이 들을 때 느낌이 새롭고, 그 다음에 한 학기를 다 수강하신 뒤에, 아니 한 학기 다 교과를 마친 뒤에 복습의 개념으로 이 강의를 짧게 훑으셔도 매우 좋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이 강의의 대상이 되길 원하는 학생들은 그 자격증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도움이 되게끔 강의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게 단순히 개념이나 아니면 깊게 들어가는 원리만 다룰 때 문제풀이 스킬에 대해서 소홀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자격증 시험이나 이런 걸 하-, 준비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실수를 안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빠른 시간, 제한된 시간 내에 문제를 빠르게 푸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우리가 강의에서 다루면서 그 개념을 배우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적용하도록 그렇게 강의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강의는 개념 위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단 개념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문제를 풀어서 이 두 가지를 한 강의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한 강의를 더 구성을 해서 그 개념에 대해서 심화적인 문제를 푸는 것까지 제가 여러분과 똑같은 눈높이에서 한 줄 한 줄씩 풀어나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로 이론의 문제, 그러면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 제가 기본적으로 간단한 플로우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 문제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교수님께서 문제를 내실 때 아니면 그 출제자가 문제를 낼 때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내는지 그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회로 원리에 대해서 다차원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언어를 잘 못하는 공대생이고 교수님도 생각해보면 공대생이 제일 성공해서 교수님이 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수님들도 그렇게 막 언어적으로 뛰어나지 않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문제에서 의도한 부분과 제가 이렇게 풀어야겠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부분 점수도 따지 못하고 그냥 바로 영 점을 받는 경우도 흔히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문제 상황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풀이 방향을 잘 설정해야 됩니다. 회로 이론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답으로 달려가기 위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방법으로 풀어도 되고 이 방법으로 풀어도 답까지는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문제에 따라서 첫 번째 방법이 더 빠르고 쉽게 풀 수도 있고 두 번째 방법이 더 빠르게 쉽게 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방향을 잘 설정하는 거를 저와 함께 배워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방향을 설정을 했으면 이제 식을 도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존에 그 수학 원이나 수학 이 혹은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미적분학에서는 일 번과 이 번 단계는 미리 다 돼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식이 도출된 거에 대해서 식을 풀기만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기계공학이나 전기공학 아니면 화학공학 본인이 속한 학문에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요 식 도출 단계까지도 실력으로 보고 여기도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수님의 문제 상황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방향을 설정을 했으면 우리가 주어진 스킬들을 이용을 해서 키르히호프, 뭐 노턴 테브닌 등가회로 등등을 이용을 해서 식을 도출하는 것까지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 푸는 거는 요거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냥 계산기에 우리가 연립방정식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해결되는 부분인데 여기에서도 이제 점수에서는 크게 갈립니다. 왜냐하면 실수가 일어날 여지가 가장 많은 부분이겠죠. 그래서 실수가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실수가 일어날지를 짚어보고 그 다음에 실수가 일어난 경우에 어떤 식으로 검산을 해야 좋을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함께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강의 계획은 제가 크게 강의를 첫 번째 강의는 그 회로 이론이라는 회로 이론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설정을 했고요. 강의의 범위는 그 resistive circuit, 그러니까 즉 우리가 회로의 문제를 푸는 데만 초점을 맞추고 그 복잡한 component를 넣지 않은 채 그 알엘씨 중에 R만 들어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그 회로를 푸는 여러 가지 스킬들을 습득을 하는 강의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회로로 배우는 선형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제 알, 엘, C가 들어가면서 회로가 energy storage circuit으로 이제 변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단순히 우리가 전압을 인가하자마자 전류가 바로 뜨는 그러한 시스템이 아니라 어떤 time delay를 갖고 뜨거나 아니면은 이게 이제 그 주파수 도메인에서 분석을 해야 되는 그런 Bode plot 아니면은 라플라스 아니면 푸리에 요런 우리가 공학수학에서 혹은 신호 및 시스템 과목에서 배웠을 법한 그러한 내용들을 회로 이론을 통해서, 회로를 통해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이거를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그걸 함께 다뤄볼 예정이 두 번째 강의가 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강의. 이거는 약간 학부 일, 이 학년의 내용을 넘어서서 삼, 사 학년 혹은 이제 대학원 강의, 대학원 과목까지 이제 포함하게 되는 범위가 될 텐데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일 번과 이 번은 시험을 잘 보기 위한 강의였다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배운 회로 지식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떻게 사용을 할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과목입니다. 일단 그 pole zero placement 내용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피아이디 컨트롤, 피아이 컨트롤 뭐 요런 것들까지 다뤄서 우리의 가지고 있는 회로가 어떤 식으로 이제 제어가 될지에 대해서 함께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회로 이론, 그 아까 이 전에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회로 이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강의 목차가 구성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나눴을 때 제가 회로 이론 강의에서 뽑는 건 이 네 가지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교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선정을 하지 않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교재를 선택을 하든지 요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교에서 보시는 교과서 그대로 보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수업 시간 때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문제도 물론 다 칠판에 써 드릴 거고요. 답도 무조건 다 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교과서를 쓰던지 공부하기 전에 미리 보실 수 있는 강의가 되도록 할 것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풀이 노하우에서는 우리가 문제풀이 시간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시간 줄이는 방법에서는 검산 시간 줄이는 방법을 다룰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 줄이기 방법에서는 우리가 단위를 통해서 검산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해서 두 강에 걸, 두 시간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키르히호프 법칙이라고 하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 이미 다 배웠다고 생각해서 배울 필요가 없다고 뭐 수업 시간에 열심히 안 듣고 그냥 문제풀이만 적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기본 문제는 풀 수 있으셔도 심한 문제로 갈수록 문제 푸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전류 법칙에 대해서 어떤 경우에 전압 법칙을 적용하고 어떤 경우에 전류 법칙을 적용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 실제로 이 법칙이 정말 쉬운지 그거에 대해서 짚어가면서 개념을 익힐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첩의 원리에 대해서 배울 것인데요. 중첩의 원리라고 함은 우리가 기본적인 회로 이론의 과목에서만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신호 및 시스템처럼 어떤 라플라스 도메인 아니면 어떤 특정 주파수 도메인에 관련된 그 디씨 전압이, 전압뿐만이 아니라 에이씨 전압까지 섞여 있는 그러한 회로를 우리가 대상으로 문제를 풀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 스킬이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일단은 첫 번째 resistive circuit에서 우리가 엘씨를 제외한 R만 있는 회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복잡한 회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등가 회로로 모델링을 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 그 테브닌 노턴 등가 회로를 만드는 법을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회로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심화적으로 가르치는 내용인 테브닌 노턴 등가 회로 문제풀이, 이렇게 총 일곱 가지 강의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일곱 가지 강의, 즉 네 가지 토픽에 대해서 모두 다 성실히 수- 수강을 하고 익히셨으면 다음과 같은 회로에 대해서 우리가 눈으로도 대충 이쪽에 흐르는 전류가 얼마가 흐를지 한 이 분 이내에 구할 수 있을 걸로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저와 함께 이번 회로이론 강의 총 일곱 강 잘 한번 열심히 한번 수강을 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소정의 목표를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